안녕하십니까. 창세기 읽기 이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내용은 창세기 이십오 장. 여러분, 그 화면에 제 어, 강독하는 영상이 있고 그 위에 제목하고 뭐 대구성서 아카데미 등등 뭐 적힌 데가 있죠. 거기에 표현이, 거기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음, 마, 잠깐요. 요 글씨 쓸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흔네 번째, 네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입니다. 그 유명한 쌍둥이 출생 이야기입니다. 에서와 야곱. 요 표시를 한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에서와 야곱이 계속 경쟁합니다. 에서와 야곱의 경쟁 아주 유명하죠. 요 대목 바로 뒤에 뭐 팥죽 한 그릇을 장자명분 팔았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여기 본문에서는 이제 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서로 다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 이 전승에 참여한 고대 유대인들의 상상력이 재밌어요. 에서와 야곱입니다. 근데 우린 일단 야곱 입장에 있잖아요. 야곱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신앙이, 혈통이 이어지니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열두 아들은 구약 성경의 근본이니까요. 근데 성경 기자들이 야곱을 무조건 비호하지만 않습니다. 사람을 그렇게 절대화하지 않아요. 그 이야기를 천천히 읽어본 분들은 알겠지만 이 야곱이 굉장히 얍삭한 인물로 묘사됩니다. 이렇게 별로 존경받을 만한 인간형은 아닙니다. 야곱이요. 속여요. 어딜 가나. 라반 삼촌도 속이고 뱃속에서 형과도 싸우고 팥죽으로 형에게 장자명분 팔아먹고 야곱은, 야곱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스스로 별로 행복하다고 야곱이 느끼지도 않았습니다. 요셉 덕분에 이 긴 가뭄 음, 끝에 애굽 고센에 가서 살게 되잖아요. 네, 애굽 왕 앞에 가서 자기 신세 한탄합니다. 내 나이가 이렇게 늘 들어서 저거 거의 죽을 지경이 되는데 내, 내 인생이 정말 그 뭐 평지풍, 아 뭐라고 그러죠? 하여튼 어려웠다. 고생이 정말 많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야곱의 인생이 그렇게 어, 우리가 부러워할 만한 게 아닙니다. 부러워할 만한 정도가 아니라 좀 불쌍하게 생각할 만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자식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많이 벌어졌어요. 그건 지금 여기서 일일이 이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래서 성경은, 성경은 인간을 이상화하지 않습니다. 약간 이상화하는 경우가 조금 있긴 있어요. 애굽에, 아니, 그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에 대해서는 좀 미화한 흔적이 좀 있어요. 아주 흠이 하나도 없는 인간처럼 묘사가 돼요. 근데 그건 왜 그런지는 뭐 좀 더 이야기가 필요해요. 근데 대다수 다른 그 구약에 나오는 영웅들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실수도 많이 합니다. 화도 내고요. 그리고 우리가 볼 때 행복했다고 생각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뭐 솔로몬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솔로몬, 뭐 그 아버지는 이제 다윗, 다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여러 가지 점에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 다윗처럼 어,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라고 하는 거는 틀린 건 아니지만 좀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뛰어난 인물들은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고 잘해서가 아니라 어떤 한 부분이 특별했기 때문에 그렇게 거론되는 거예요. 우리는 야곱에게서 어떤 그 모범적인 인간의 형, 우리가 존경할 만한 어떤 그림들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의 하나님 경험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왜 그를 찾아왔는지, 왜 찾아왔는지까지는 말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쨌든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와서 약속하고 하나님을 그들이 희망하고 살았다는 거가 중요한 거예요. 어쨌든 뭐 말이 옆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보면 에서가 더 훌륭합니다. 에서가 더 인간다워요. 동생을 처음에는 뭐 저기 장자 명분 팔았다는 거를 계기로 아버지의 복을 다 독차지, 아버지가 죽기 전에 유언하는 거잖아요. 일종의 그거는 뭐 유산을 물려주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 자기 동생이 유산을 다 가로채 버리자 에서가 동생 죽여버리겠다고 설치잖아요. 그래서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야곱이 돌아올 때, 아, 이 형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큰일 나겠네 걱정했는데, 그 형은 동생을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따뜻하게 맞아줘도 야곱은 떨떨, 야곱은 그걸 믿지 못해요. 형을 믿지 못해요. 근데 형, 형은 마음 문을 열었는데 야곱은 열지를 못했습니다. 그 대목 가면 그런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clears throat> 에서와 야곱이 계속 경쟁하는데, 우리는 일단 야곱 쪽에 서 있기는 하나 야곱이 그렇게 어, 대단한 인물이라고 보면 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에서가 더 낫다거나 누가 더 낫다거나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이 이야기는 요 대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성경 전체에 해당하는 건데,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것도 바로 그거야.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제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이죠. 누구처럼 된다, 누구처럼 된다. 그 우리가 어, 어떤 어, 존경할 만한 대상을 멘토 삼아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으나 그를 믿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을. 하나님을 믿는 거죠. 인간적으로는 에서가 야곱보다 훨씬 좋았으나 신앙 경험이라는 점에서 야곱은 해의 추종을 불허한다. 그래 보면 됩니다. 아, 그거 좀 이상하다. 하나님 경험도 결국 좋은 인간성으로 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 우리가 예수 믿고 어, 좀 착하게 살고 다른 사람의 본이 되게 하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닌가? 그래야지 그게 믿음의 결실을 맺는 거지. 믿음 따로 있고 살아가는 거 뭐 엉망이고 그렇게 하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그런 반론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음, 사람이 괜찮아져 봐야 얼마나 괜찮아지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면 계속 비교하게 돼요. 뭐, 이 제목 갖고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 오늘 마흔네 번째 공부 읽기로 야곱과 야곱의 출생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제 끝났어요. 아브라함은 죽었습니다. 야, 아브라함에 비해서 이삭은 어, 비중이 낮아요. 아, 이런 걸 그 발달 심리 이런 관점에서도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관계를 그렇게 연구할 만합니다. 이삭은 이, 그 창세기에서 별로 역할을 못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거인이고 이삭은 좀 약소해요. 오히려 이삭의 아들 야곱은 또 대단한 역할을 하죠. 이삭이 중간에 낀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어, 위대하면 아들은 그 안에서 길을 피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이건 순전히 저의 추정입니다. 이삭은 자기가 십 대 중반에 아버지 아브라함에 의해서 번제로 바쳐질 뻔했던 사건을 트라우마로 안고 산 건 아닐까요? 정말 자기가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아버지가 그렇게 끌고 가니까 그 순종해야 되겠기에 그대로 어, 죽을 결심을 했으나 그게 어디 말이 되나요? 근데 그 칼을 들고 칼을 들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 자기를 미워하는 건 아니지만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어요. 그 이야기를 할 때 렘브란트의 그림 이야기를 살짝 드렸죠. 혹시 한번 보셨습니까? 렘브란트가 이삭의 입장에서 그림을 그렸다면 좀 어떻게 그렸을까요? 아버지가 칼을 들고 아들을 찌르려고 했을 때의 그 표정을 그 믿음의 눈이 아니라 아들 입장에서 본다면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렘브란트가 그런 것까지 생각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했겠죠. 그냥 아브라함의 마음을 거기에 그려보려고 한 거 아닐까요? 그냥 순전히 저희 추정으로만 드리는 얘기예요. 이 이삭이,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대표적인 그 족장 이야기에서 아주 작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걸 잠깐 말씀드린 겁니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아 그렇군요. 마흔 살입니다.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좀 늦게 결혼했네요. 이 저 사십 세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객관적인 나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고대 사회는 저럴 수도 있었겠죠. 뭐 지금도 마흔 살에 결혼하는 남자 여자들 있잖아요. 근데 고대 사회에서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생리적인 조건만 되면 결혼했습니다. 후손을 낳는 게 가장 중요했으니까요. 근데 마흔 살에 리브가를 맞이해서 아내를 삼았다고 하네요. 그만큼 이삭이 자신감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뭐, 뭐, 바로 앞에서 제 순전히 추정이라고 얘기한 그 트라우마.
요거하고 연관시켜서 말할 수도 있죠. 이삭 번제 사건과 아, 번제 이야기와 이삭의 번제와 그의 트라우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에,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브두엘에게 딸이 있었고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라반이었어요. 이, 이 설명을 굉장히 복잡하게 하고 있어요. 그 라반 이야기는 여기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요. 브두엘의 딸이면 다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 다른 데는 다 그렇게 설명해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딸 누구라고만 얘기하지 누구의 누이라고는 얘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제 이 뒤에 이걸 그, 그 야곱과 라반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 밑자락을 깐 겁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야, 아내가 임신을 못하는 건지 이삭이 임신을 못하는 건지, 아니 이삭이 예, 그, 그, 어, 아기를 낳을 어, 능력이 떨어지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 임신한다는 게 이게 아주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아주 특별한 사건입니다. 이 남자와 여자가 다 생리적으로 뭐 그게 다 아, 준비가 됐다고 하더라도 임신이 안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뭐, 그게 뭐 정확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대에 들어오면서 남자의 정자 수가 점점 줄어든다고 하네요. 정액 안에 있는 정자, 정자가 중요한데 숫자가 어, 적게 되면 아무래도 그 난자에 착상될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옛날에야 임신 안 되면 다 여, 여자 탓으로 보냈는데 그렇게 해서 억울한 일을 당한 여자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은 남자의 문제도 많이 있잖아요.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주 아주 상투적인 표현입니다. 어, 그 일반적인 표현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어, 음, 그의 아내 리브가가 아, 임신하였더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신했습니다. 이십이 절 그 아들들이 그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실제로 싸우는지 안 싸우는지 모르죠. 예, 뱃속에서 막 발길질하고 하면 이제 싸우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이건 그냥 이, 그, 이 구전에 참여한 사람들의 그 상상력입니다. 어떻게 뱃속에 싸우겠어요. 이르되 이럴 경우에 내가 어찌할꼬 하고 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러분 이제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아 나도 이런 일이 있을 때 여호와께 묻자. 속에 그 태중에 있는 아기가 막 발길질하면 어, 이게 무슨 뜻이냐 뭐 하고 기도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하진 않으시겠죠. 예, 고대인들의 어떤 그 종교적 수사로서 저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번역이 좋지는 않아요. 국민, 국민이라는 말은 이건 지금 쓰는 용어지 옛날에 국민이 있습니까? 두 그 종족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싸우는구나. 두 민족이, 여긴 민족이라고 돼 있네요. 이상하네. 그 앞에는 국민이라고 번역할 만한 단어가 따로 있나요? 그렇지 않을 텐데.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게 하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거 뭐, 뭐, 이 에서와 야곱이, 야곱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 그, 뭐, 전의의, 전의의 밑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그 해상 기한이 천즉 태, 태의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남자는 붉고 전신이 털을 같아서 털옷 같아서 이름 에서라였고, 요 표현에 그 이름이 들어있어요. 이름의 뜻입니다. 후에 나온 아우는 손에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발꿈치를 잡은 것처럼 보였겠죠. 실제로 어떻게 잡았겠어요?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아들을 낳을 때 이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발꿈치를 잡았다는 거네요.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아, 마흔 살에 결혼했는데 육십 살에 아기를 낳았으니까 음, 그러네요. 굉장히 늦게 아기를 낳네요. 요, 그 다음 단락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렇게 아버지와 어머니가 좋아하는 자녀들로 나뉘었네요. 뭐 이건 그럴 수 있죠. 똑같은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어, 마음이 더 가는 자식이 있을 수 있죠. 네, 그거를 표시를 내면 자녀 교육에 좋지는 않고요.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여기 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 파는 이야기입니다. 네, 에피소드죠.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겁니다. 근데 이런 에피소드를 통해서 야곱에게 아브라함과 이삭으로 이어지는 혈통이 이어진다는 사실의 당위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옛날 사람들의 글 읽기에서는 혹은 글쓰기에서는 있을 만한 거예요. 동화 같은 이야기죠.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어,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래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었더라. 붉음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좀 웃기는 얘기죠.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는 뭐 서로 알 텐데도 뭐 이, 이런 이야기를 하네요. 뭐 형이 피곤해서 돌아서 아우 형 이거 피곤할 텐데 와서 이거 죽 한 그릇 먹고 좀 기운 차려야 하는 게 마땅하잖아요. 형이 말하기 전에 이제 동생이 줘야 되는 건데 이 야곱이 머리를 그렇게 굴린다니까요. 뒤에 나가도 자기, 자기 삼촌 라반을 그렇게 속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인간성은 아닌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우리에게 팔라. 이 이런 구절을 통해서 수단법 뭐 가리지 않고 우리가 어, 유익되는 거, 신앙적으로 교회에 유익되는 거는 해도 된다. 이렇게 말하면 정말 그거는 억측인, 이건 잘못되는 얘기입니다. 성경을 예, 이현령, 비현령식으로 이용하는 거죠. 장자의 명분을 팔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팔지 장자의 명분을 우습게 여겼다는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에피소드를 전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우리가 뭐 다 알지 못하겠어요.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급한 성격이 나옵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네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음, 경솔한 거죠. 에서 정말 인간적으로는 괜찮은 사람인데 이게 글씨가 또 안 나오네요. 에서 인간적으로는 호감이 가요. 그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죠? 아, 뭐 대범하고 남자답고 어, 인간성 좋고 남도 배려하고 통큰 그 남성 성 말이에요. 상남자라고 하던가. 예. 예, 에서는 분명히 상남자. 예. 요즘 표현 맞죠? 이렇게 하죠. 그런데 그는 경솔한 사람이지. 여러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남자는 저희가 아 정말 통솔력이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 맛에 사는 거거든요. 어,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게 강할 때 이제 상남자 상남자 말을 듣습니다. 그런 말을 듣기 좋아하면 이제 경솔하게 행동할 수 있겠죠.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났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깁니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팥죽을 제가 얻어 먹을 때 이게 장자 명분이 팔린다고 하는 거에 의식을 못하죠. 그냥 말로 그냥 때우는 겁니다. 그냥 동생 늘 정말 동생 착한 동생 집안에서 어머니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귀엽게 생각해서 그래 알았다 알았다 장자 네가 해라 그러니까 우습게 생각하는 겁니다. 별로 거기에 무겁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어떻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팔 수 있겠어요? 배고플 때 팥죽 한 그릇 먹었다고 해서 아버지의 유산을 동생이 다 가져도 된다는 게 이거 누가 그거를 진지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성경에서는 아주 일반적이고 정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에서를 가리켜서 오히려 문제가 있는 인간으로 말합니다. 아, 이런 데서 우리가 성경이 말하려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의 태도가 뭐냐 하는 것을 찾기가 약간 혼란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건 여러분들이 더 생각해 보시죠. 어쨌든 어, 에서는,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그러니까 이 말은 바꿔서 하나님 신앙을 가볍게 여겼다. 대신 어, 인간적인 대범함, 어, 그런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았다. 야곱은 인간적으로 좀 불편한 구석이 많은 인간형이었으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아버지의, 아버, 할아버지와 아버지 이런 대를 이어서 붙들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